질긴 섬유질 없이 미세하게 초고속 블렌더. 흔적 없이 곱게 곱게 갈아주는 강력 분쇄기. 두 가지를 하나로 다. 가전의 명가 독일 보겔 two-in-one 초고속 블렌더. 23,000 RPM의 강력 파워 모터. 육중 입체 칼날 장착. 초고속으로 빠르게 회전하니까 건더기 없이 깔끔하게 갈아줍니다. 집에서 간편히 토마토 주스 진하게 불린 콩을 갈아주면 구수한 콩국수까지. 1500ml 용량으로 약 6컵도 충분하게. 냄새, 색배임 걱정 없이 늘 처음 같은 통유리. 세척도 물만 붓고 돌려주면 손쉽게 척척. 스테인리스 분쇄 용기로 바꾸만 주세요. 딱딱한 건선도 가루를 내버리는 괴력. 알사탕도 밀가루처럼 곱게 빻는 힘. 얼음도 갈아서 팥빙수, 멸치, 건새우 등 넣고 천연 조미료도 쉽게. 결착 부위마다 이중으로 딸깍 안전장치. 블렌더, 분쇄기 따로따로 구매할 필요 없다. 초고속 블렌더로 부드럽게 갈아주고 초강력 분쇄기로 곱게 갈고 빻고 두 가지를 다 누리는 기회. 파워 모터를 내장한 본체, 초고속 블렌더용 유리용기, 분쇄기용 스테인리스 용기까지 하나 더. 두 세트인데도 29만원, 19만원, 속 시원한 초특가 11만 9천원, 한 달 39,666원. 믿을 수 있는 독일 보겔, 품질 AS도 확실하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